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화장품 산업을 가장 쉽게 설명해준다고 자부하는 데이업의 멘토 김기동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과 동남아 중심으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클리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를 영상 속에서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딱 오 분만 집중한다고 생각하시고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일단 클리오의 이십삼 년 실적에 대해서 저희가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 그 이후에 미국 그리고 일본 지역으로 확장을 가속화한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내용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클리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계속해서 이동평균선 육십일선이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현재 이탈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향후 어떠한 대응 전략을 짜는 게 좋을지까지 이번 시간에 이러한 순서로 중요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풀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제 영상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서 혹시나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클리오의 이십삼 년 실적이 나왔습니다. 실적을 본다고 하시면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삼천삼백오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전년 대비 이십일 점 삼 퍼센트 큰 폭으로 성장을 했고요. 단연 돋보이는 것은 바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각각 삼백삼십팔억 원 그리고 이백칠십삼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전년 대비 팔십구 점 일 퍼센트, 백육십구 점 칠 퍼센트 큰 폭으로 성장을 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매출적인 부분을 저희가 세부적으로 뜯어본다고 한다면요. 지난해 국내 매출 같은 경우에는 이천백이십사억 원이었고 해외 매출은 천백팔십이억 원을 기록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해외 매출이 좀 현재 해외로 시장을 진출하는 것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해외 매출을 좀 뜯어본다고 한다면 일본이 이 삼백사십육억 원으로 가장 높았고요. 그리고 일본, 미국 삼백사억 원, 그리고 동남아 이백이십일억 원, 그리고 중국 백팔십오억 원 등의 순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라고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특히 해외 미-, 매출 비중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일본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이십 년 삼백오십오억 원에서 이십 년 사백오십칠억 원으로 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십삼 년에는 삼백사십육억 원으로 이렇게 이 년 동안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예, 지난해 아모레퍼시픽을 비롯해서 많은 국내 브랜드가 일본에 진출한 모습을 보였고 높은 매출을 달성했다는 주장이 좀 제기가 됐지만 클리오는 오히려 일본에서는 좀 경쟁이 감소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 년째 하락을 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럼에도 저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바로 미국과 동남아 중심으로 매출이 좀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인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매출액이 이십일억 원에서 이십삼 년 삼백사억 원으로 큰 폭으로 성장을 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무래도 미국 같은 경우에는 대형 브랜드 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대형 브랜드사들보다 이렇게 인디 브랜드들이 성장을 하다 보니까 이러한 트렌드에 맞춰서 클리오도 좀 큰 폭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그리고 동남아 같은 경우에도 이 매출이 이천이십 년 이십오억 원에서 이십삼 년 이백이십일억 원으로 좀 사 년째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해외 매출 미국과 동남아를 중심으로 큰 폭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십삼 년은 좀 좋은 실적을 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앞으로 봐야 될 부분은 이십사 년에도 과연 이만큼 좋은 실적을 낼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십사 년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클리오의 향후 전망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바로 매출과 영업이익을 동반 성장할 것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는 것인데요. 대표적으로 클리오 같은 경우 대표 브랜드인 클리오 그리고 페라펠라나 이런 구달 등 세 축의 기반으로 이 색조의 안정적인 성장과 더불어서 기초의 고성장을 좀 도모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전략으로 미국, 일본 등 이런 지역 확장을 좀 가속화하면서 실적 성장을 잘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요. 또한 국내가 매출 비중이 큰데 국내 같은 경우에도 올리브영이 외형 확대를 하고 구달 등 기초 제품의 매출 증가와 더불어서 다이소 내 트윙클팝 카테고리 확대 등으로 인해서 온라인과 이런 오프라인의 주력 채널 중심으로 이 외형에 대한 성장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니까요. 여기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해외는 어떨지 이런 부분을 지켜본다고 하시면 클리오가 미국이랑 일본으로 지역이랑 확장을 좀 가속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일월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이런 기초 화장품 수출 금액이 전년 동월 대비 백일 퍼센트 성장을 하면서 한국의 화장품 수출이 큰 폭으로 성장을 하고 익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클리오 같은 경우에는 매출의 대부분이 국내에서 좀 주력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일본에서 매출 비중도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본의 화장품 수출 금액이 증가를 한다는 것은 이 클리오에게도 굉장히 큰 수혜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기초 화장품 수출 금액이 증가한 이유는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국의 기저효과도 있지만 미국에서 한국의 인디 브랜드의 기초 제품에 대한 수요 확대가 좀 주요 원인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해외 전망 같은 경우에는요, 바로 올해에는 클리오가 좀 전략을 짰습니다. 이 미국과 일본 그리고 동남아시아, 동남아 순으로 좀 집중을 하면서 좀 성장세를 커질 것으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는데요. 특히 그동안 상당 기간 동안 시행착오를 겪었던 일본 같은 경우에는요, 이 신제품의 한일 동시 판매, 그 발매, 그리고 이런 브랜드 다각화 사업 전개 효율화로 인해서 이 매출 회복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렇게 국내외 시장 모두 이런 스킨케어 제품의 기여도가 확대되면서 이익의 증가 속도가 좀 빨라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국내 관광객, 관광객의 관광액도 이런 증, 좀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향후에도 클리오가 이런 색조 화장품을 기반으로 좀 더 좋은 실적을 낼 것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십삼 년에 좋은 실적을 냈고 앞으로의 전망도 밝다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주가적인 측면을 본다고 한다면 주가가 큰 폭으로 성장한 모습을 보였다가 현재는 이 중요한 이탈, 중요한 선을 좀 뚫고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좀 세부적으로 본다고 하시면요, 클리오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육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육십일 선을 이탈하고 현재도 이십일 선 밑에, 육십일 선 밑에서 주가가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에서 바로 백이십일 선, 전에 지지를 받았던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육십일 선을 돌파할 수 있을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에 이렇게 돌파를 하고 높은 거래량과 함께 다시 신고가를 좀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한다면 저희가 향후 입산에 좀 전망이 좋고 앞으로 성장성이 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할 가능성도 있다는 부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만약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만약에 이백사, 백이십일 선을 좀 이탈하게 된다고 한다면 이 저희가 전 전에 지지 라인인 이 이만 사천오백 원 이 부근대에서 지지를 하는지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 이 부근대가 이탈하게 된다고 한다면 이 하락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하시는 게 안전한 투자 방법 중에 하나 되지 않겠나라고 설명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은 클리오의 실적 그리고 앞으로 기대되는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들을 조금 짚어보면서 진행을 했고요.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